자, you and your friend. 너랑 너 친구는 have just finished. 야, 방금 끝냈어. 식사를 끝냈어. Your meal. 되겠습니다. 웨이터가 lays 놓습니다. 뭘로 왔을까요? 체크. 이거는 영, 뭐죠? 그 계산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계산서를 딱 놨습니다. 체크는 수표가 아닙니다. 여기서 on your table. 테이블에 딱 계산서를 놨습니다. Boom, 뭐, 뭐, 쿵, 뭐, 꽝, 뭐, 꽝 이런 거, 이런 뜻입니다. To an ear splitting duet of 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ear splitting 뭐냐면, 자, 귀청이 떨어질 듯한. 듀엣, 듀엣은 그냥 둘이서 노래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중창이라고 합니다. 이중창. 어떤 이중창이에요? Let me get that. 이거 해서 이렇게 하십시오. 내가 낼게. 야, 내가 돈 낼게. 라는, 어, 그 이중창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너와 그리고 이중창에 너와 너의 친구들은 한 친구들의 손이 snatch, 낚아채는 거죠. 그죠? Down, 그 이거는 아래로, on it, 그것을 이 뭐 향해서, 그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그것을 향해서 낚아채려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It은 여기서 계산서입니다. 계산서. 계산서 낚아채려고 그러는 거야. 뭐처럼? 두 마리의 펠리컨처럼 되겠습니다. 이 전치사죠. 그래서 이게 의미상 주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게 plunging이라는 것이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그죠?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돌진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 plunge를 분사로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를 향해서, for는 향해서죠. 향해서 돌진하는 거죠. <clears throat> 똑같은 물고기. 아, 이게 똑같은 물고기가 바로 계산서란 말이야. 그걸 향해서 돌진하는 펠리칸처럼 서로 그걸 낚아채려고 그걸 향하, 그걸 향해서 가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embarrassing battle. 그죠? 이 당황스러운 겁니다. 당황스러운 battle. 전투가 또 뭐 싸움이라는 것이 follow, 뒤따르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뒤따른다. You disturb nearby diners. 야, disturb 방해하는 겁니다. 너는 방해하게 되는 거야. Nearby 근처에 있는 diner, 식사하는 사람들.
Here is how to avoid this happening 되겠습니다. 야, 여기에 있어. 뭐가 있어? How to, 뭐뭐 하는 방법이 있어. Avoid는 회피하는 거죠. 피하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This happening. 이러한 일을 또는 뭐 사건을 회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칠 번. Arrive. 자, 조금 더 올라가겠습니다. 자, arrive at the restaurant before 되겠습니다. 이거 명령문이죠. 그래서 arrive at 어디 어디에 도착해라. 명령문입니다. 이거 이거 해. <clears throat> 아, 식당에 도착해. Before 뭐 하기 전에 너희 손님들이 너희 손님들이 arrive 도착하기 전에. 그리고 나서 주어라. The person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주어라. 어떤 사람? 너를 앉히는 사람에게 주어라. 뭐를 줘? 당신의 신용카드를 주어라. Give 수여동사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왔습니다. Seat는 타동사예요. 그래서 에, 누구누구를 앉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솔직히 이 I, 이 the person은 종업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문맥상으로 종업원. 알겠어요? 이 종업원, 아이고, 종업원이죠. 이 음식점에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네, 종업원. 칼을 주시고요. Say 말하십시오. You want him. 당신은 원한다. 그분, 그 사람이, 종업원이란 분이, 이분이 to bring, 아, 잠깐, want 목, want 목적어 to 부정사 구문이죠. <clears throat> 그가 bring 가져오기를 원한다. 종업원이 그 bill 청구서를 가져오기를 원한다. 라는 얘기죠. With 어, credit card. 자, 뭐와 함께 가져와라? Credit card, 신용카드랑 함께. 그 신용카드는 어떤 신용카드죠? Stamped. 이미 도장이 찍힌, 아니, 도장이 스탬프, 스탬프. 스탬프가 찍힌, 찍힌 credit card를 카드와 함께 청구서 가져오세요. 가져오길 원한다는 얘기죠. As, 뭐뭐 할 때. 당신이 식사를, 끝, 너, 당신들이 식사를 끝냈을 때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자, 그럼 뭐야? 여기 뭐야? 무슨 내용이야? 미리 도착, 미리 와서, 미리 식당에 와서, 가서 종업원한테 뭐 하라는 얘기예요? 신용카드 주는 거죠. 신용카드를 주고 나중에 계산서와 영수증, 맞죠? 가져오라고 부탁하는 거죠. 그럼 되죠. When the meal is over. 야, 식사가 끝났습니다. Be over 끝났습니다. 끝났을 때 the server, 그 종업원 되겠어요. 이 서버는, the server는 시중 드는 분이죠. 시중 드는 사람. 음식 시중 드는 분이 bring 가져온다. The check 되겠습니다. 그 영수증을, 아, 영수증이 아니죠. 그 계산서를 directly 직접, 아이고, 직접 뭐죠? 당신에게 가져다 준다는 얘기죠. You merely 다, 당신은 당신은 그저 fill in, 그죠? 이게 채우다, 기입하다 뜻입니다. 채우다, 기입하다 이런 얘기죠. The tip, 팁만 채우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hand it back, 건네주는 거죠. 아이고, 건네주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fill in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그 계산서입니다. 계산서에 보면 팁 쓰는 란이 있어요. 그래서 이 팁 쓰는 란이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빈 란인데 여기 이제 여러분이 여기를 채우면 되는 거예요. 얼마 줄 건지. 그죠? 얼마의 팁을 줄 것인지 이제 갖다 쓰면 되는 겁니다. When your friend says, 야, 너 친구가 말해, "Oh no, 아니야, 아니야" 라고 말할 때 simply say, 그냥 말하면 돼요. No, it's done. 야, 이제 계산 끝났어. 뭐, it's done. 그냥 계산 끝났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계산이 끝났어. 야, 계산 이미 끝났어. I really want to get this one. 나 정말 원했어. Get this one. 이게 식사비 내다. 그러니까 이 식사비 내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Get this one이 그냥 문맥상으로 지금 보는 겁니다. 아, 나 정말 식사비 내고 싶었어. Your friend is impressed. 그죠? 이렇게 감동, 감명받고, 감명받은 거죠. 감명받고 기쁜 거죠. 그런 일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